아, 맞다. 그 슈퍼칩 아들 어떻게 됐어? 괜찮아?
응, 괜찮아. 뭐 어떻게 됐어?
적당히 겁만 줬습니다. 죽이진 않았습니다.
응.
죽이진 않았지. 근데 앞으로 하반신을 못 쓰게 될 거야. 왜냐면 내가 굴비 묶듯 꽁꽁 묶어서 경찰에 신고했으니까 이제 뭐 알아서들 하지 않겠어? 어?
야, 간첩 일일이에 신고도 하냐? 오래 살고 볼 일이네.
꿈에도 모를 거야.
음.
음. 아,
아,
아, 잘 먹었다.
음.
혜진 동무, 선물.
네? 아, 예, 예, 잘 받았습니다.
반사.
한사.
아, 고맙습니다. 아, 조장동무, 뭐 하나 물어봐도 됩니까?
음. 뭐,
형은 꿈이 뭐예요?
그 은근슬쩍 형이라 하지 말라. 꿈이라니! 당연히 내 꿈은 위대한 조국의 혁명적 통일이지.
아, 그건 당연한 거고요. 그럼 질문을 바꿀게요. 다음에 다시 태어난다면 어떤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으세요?
아, 새끼. 뭐 만약에 그런 선택이 가능하다면 한 번쯤, 그 한 번쯤 평범하게 태어나면 좋지 않까?
평범하게요?
평범한 나라, 평범한 집에 평범한 아이로 태어나서 평범하게 살다가 계속 평범하게 살다가 평범하게 죽는 거.
조장 꿈이 참 크시네요.
그럼 네 꿈은 뭔데?
저요? 저는 뭐
아, 새끼 뜸들이긴. 야, 이럴 땐 바로 나와주는 거야.
그래, 네가 먼저 해봐라.
잘 봐.
저는 그냥 저도 평범하게 평범하게 태어난 초장동 무역집에 평범하게 태어나 함께 우리 같이 산다면 그런 평범한 일상을 산다면
나? 평범하게 사는 게 우리에겐 꿈처럼 너무 멀리 있어. 그저 저 멀리 까맣게 멀리 그저 꿈처럼 하늘의 별처럼 손닿지 않는
멀리.
나는 말야 평범하게 태어나 니네 앞집에 쭉쭉빵빵 초미녀로. <laughs> 야, 끝까지 봐. 섹시하게 태어나 너희를 신나게 갖고 놀다가 버릴 거야. 내 노래가들.
오디션이나 잘 보십시오.
야, 고슴도치!
야, 오디션이나.
고슴도치! 평범하게 사는 게 우리에겐 꿈처럼 너무 멀리 있어. 그저 저 멀리 까마득히 멀리
멀리 멀리
그저 꿈처럼
꿈처럼
하늘의 별처럼 손 닿지 않는 곳 멀리.
평범하게 사는 게 사는 게 행복이란 걸,
행복이란 걸 평범한 사람들 사람들은 모를 거야. 까마득히 멀리
멀리 멀리
그저 꿈처럼
꿈처럼 멀리 저 멀리 손 닿지 않는
평범하게
그저 평범하게 평범하게 그저 평범하게.